저 넓은 하늘을 향해 다섯 명의 우렁찬 외침이 울려 퍼질 때 잠들어 있던 파워 애니멀의 마음이 깨어나고 위대한 자연의 힘과 인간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그 순간 지구의 생명을 지키는 다섯 명의 전사가 태어나게 됩니다. 다섯 전사들의 뜻이 하나가 되는 순간 성스러운 검이 완성되고 그 검 속에 사악한 무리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위대한 힘이 모입니다. 정글라이프와 혼이 담긴 보옥이 하나가 되어 정글라이프의 날카로운 울림이 하늘위 천공섬으로 울려 퍼질 때 마치 그 소리에 응하듯 대자연의 정령들이 빛의 길을 달리며 다섯 전사들이 있는 땅으로 내려옵니다. 성스러운 야수들의 힘, 그리고 전사들의 용기가 하나가 되어 사악한 무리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드디어 탄생했습니다. 하지만 다섯 전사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길고도 험난한 여정. 오르그의 공격에서 지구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이들의 싸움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.